요즘 이게 없어서 못 판다면서요? 안녕하세요. 모던와치스입니다. 오늘은 지샥 이야기입니다. 지샥은 폭넓은 사용자 범위를 가지고 있지만 특히 20, 30대 남성분들에게 꽤 공감할 수 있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의 분들은 중고등학교에서의 첫 번째 시계로서의 의미가 있고 혹은 군생활의 추억이 담겨있는 다시 생각하기 싫은 그런 추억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 이야기를 먼저 하면 저도 첫 번째 시계가 지샥이기도 했고 군대에 입대할 때도 지샥을 구매했고 가깝게 지낸 선임이 전역할 때 그의 지샥을 물려주기도 했고 경제력을 가지게 되어서도 꾸준히 구매하는 시계가 지샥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시계를 취미로 삼는 분들이나 툴워치로 사용할 시계를 찾는 분들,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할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가벼운 커플 시계를 찾는 분들처럼 많은 분들이 지샥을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샥은 카시오의 시계 라인업 중 하나입니다. 카시오의 연구원이었던 이베 키쿠오 씨가 어느 날 아버지께 선물 받은 시계를 떨어뜨려서 결국 망가지게 됐고 충격에 강한 시계를 만들자는 결심으로 탄생했다는 이 이야기는 이미 꽤 유명한 일화입니다. 지샥의 G는 그래비티, 샥은 쇼크를 의미합니다. 지샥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면 이 영상의 길이가 1시간을 넘을 수도 있을 정도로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앞으로 제 영상에서 지샥 시계가 등장할 때마다 나눠서 조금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지샥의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 보면 외부 충격에 대한 강한 저항력, 저가부터 고가까지의 폭넓은 가격대, 대체제를 찾을 수 없는 디지털 워치로서의 아이덴티티, 다양한 디자인과 기능, 폭넓은 소비자 선택사항 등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시계는 작년 8월에 출시되었지만 한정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구매하기가 힘든 GA2100입니다. 이 시계의 별명은 지알오크입니다. 오데마 피게의 로열오크와 디자인 포인트의 유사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조금 얇고 큰 사이즈, 팔각형의 케이스, 투박하고 넓은 러그가 특히 닮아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 시계의 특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제 시계는 올검 모델로 시계 전체가 검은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모델 외에도 여러가지 색상의 모델이 연이어 출시되고 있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때쯤에는 크리스마스 한정판이 출시되기도 했고 최근에는 카키색, camouflage 등 다양한 색상 베리에이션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케이스는 탄소 섬유로 강화된 고강도의 레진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탄소 섬유라는 말 때문에 특별한 느낌을 줄 거라고 예상했지만 일반적인 지샥의 케이스와 특별히 다른 느낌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이 소재는 눈이나 손으로는 느낄 수 없는 우수한 강도와 균열 저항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이름에 걸맞는 충격에 대한 저항을 보여주리라 믿습니다.
케이스는 팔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팔각형 때문에 로열오크와 유사한 디자인을 보이게 되었지만 사실 이 팔각형 케이스는 지샥의 첫 번째 모델인 DW5000C부터 사용되는 지샥의 전통적인 케이스 형태입니다. 다만 다른 점은 지금까지의 지샥은 약간의 직사각형 형태를 보였다면 이 시계의 경우는 각 면의 길이가 같아서 약간 동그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케이스 사이즈는 가로 45mm, 세로 48mm 정도로 꽤 큰 사이즈에 속하지만 약간 각진 디자인과 꽉 차있는 다이얼, 넓은 베젤, 케이스 테두리의 장식들, 케이스의 일부분으로 이어지는 러그 때문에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케이스 측후면의 마감은 썩 좋지 않아서 만져보면 약간 날카로운 느낌을 줍니다. 40mm 사이즈의 다니엘 웰링턴과 비교하면 이런 느낌, 45mm 사이즈의 CK 시계와 비교하면 이런 느낌을 줍니다. ga2100 시리즈의 중요한 강조점은 얇은 두께와 가벼운 무게입니다. 11.8mm의 두께는 기존의 투박한 느낌의 다른 지샥들보다 약간 특별함을 가지고 있고 여타 다른 브랜드의 시계와 비교해서도 얇은 측정치입니다. 51g의 가벼운 무게도 장점입니다. 실제로 착용했을 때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고 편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베젤에는 지샥 로고와 각 버튼의 기능들이 음각으로 파여져 있습니다. 상하단에는 지샥 Protection이라는 글자가, 각 버튼의 앞에는 Adjust, Light, Mode, Start 글자들이 음각으로 파여 있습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대부분의 색상들이 이 버튼 글자의 색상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확인하기는 조금 어렵고 확인하기 위해서는 가까이 봐야 하지만 며칠 사용해보면 금방 익숙해지기도 하고 지샥의 일반적인 버튼 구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문제될 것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다이얼은 특별할 것 없는 매트한 블랙 색상입니다. 지샥과 카시오의 로고가 회색빛으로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저는 터프솔라라는 지샥의 태양광 충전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시계에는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이한 것은 다이얼의 날짜를 표기하는 방법으로 다이얼 왼쪽에 별도의 핸즈 하나가 날짜에 맞춰 왔다 갔다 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오른쪽 하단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따로 있다는 점입니다. 핸즈는 초침이 없는 평평한 검 형태의 핸즈입니다. 초침이 없는 대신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이를 통해서 여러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핸즈에는 네오브라이트라는 지샥의 야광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데 축광을 많이 하지 않아도 강한 빛을 내는 도색 방법입니다. 짧은 시간 빛을 축광해도 충분한 광량을 보여줍니다. 일각에서는 좋은 도료는 아니다 라는 의견이 있지만 광량이나 지속시간 등 저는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 생각했고 백라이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인덱스는 야광이 없는 플라스틱 덩어리가 붙어 있습니다. 짧고 굵은 인덱스는 이 시계의 단단함을 이미지로 형성해 놓은 것 같이 느껴집니다. 스트랩은 레진 소재이며 케이스와 이질감 없이 이어집니다.
스프링 바는 push pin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lug의 디자인이 특이해서 이 모델을 위해 제작된 스트랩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스트랩과의 호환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무광의 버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런 스트랩에 있는 이 모양에 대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건 사실 다이버 시계가 물속에서 옷이나 손목, 스트랩 등이 팽창하는 것을 대비하고자 만들어진 것인데 사실상 현재는 거의 디자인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버튼은 은색의 동그라미 버튼입니다. 일반적인 지샥 버튼들과 비슷하고 버튼의 눌리는 감이나 크기가 썩 좋지 않아서 버튼을 누르는 것은 좀 힘든 편입니다. 왼쪽 상단에는 정보를 수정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 있고 이건 짧게 누르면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 버튼은 정보를 수정하는 버튼이니만큼 다른 버튼에 비해서 튀어나온 정도가 약한데 커뮤니티 등을 보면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았습니다. 불량이 아닙니다. 왼쪽 하단은 다른 정보를 볼 수 있는 모드 버튼, 오른쪽 상단은 라이트 버튼, 오른쪽 하단에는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케이스 백은 무광이고 각종 시계 정보가 음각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상하단에는 4개의 나사가 있고 배터리를 교체할 때 여시면 됩니다. 이 케이스 백을 열면 가는 실리콘 실링이 있는데 이게 방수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교체하신 후에도 잊지 말고 꼭 위치시켜야 하고 잘 매치해서 방수 성능에 이상이 없게 닫으셔야 합니다. 시계 유리는 무반사 코팅이 없는 미네랄 글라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충격에 강한 시계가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하지 않은 게 의문일 수 있겠지만 사파이어 글라스는 흠집에는 강하지만 미네랄 글라스보다 깨지기 쉽고 더 무겁고 비싼 특징이 있기 때문에 지샥의 시계에 미네랄 글라스가 지속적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추측해 봅니다. 흠집이 걱정된다면 보호 필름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의 백라이트는 조금 특이합니다. 디스플레이 자체 뒷면에 LED 백라이트가 있고 측면에는 LED 전구가 있습니다. 이 라이트는 1.5초, 3초 지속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지샥 시리즈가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하이브리드 시계를 많이 출시하고 있는데 각각의 단점을 잘 보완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되지만 이 시계의 디지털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크기 자체가 작아서 사실 시인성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참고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지샥이나 카시오의 디지털 시계 버튼음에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시계 같은 경우에 모드 버튼을 누르면 현재 시간, 세계 시간, 스탑워치, 타이머, 알람, 그리고 다시 현재 시간으로 변경되는데 다시 현재 시간으로 들어올 때 버튼음이 약간 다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에는 카시오나 지샥의 일반적인 기본이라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세계시간, 스톱워치, 타이머, 알람, 15기능 등입니다. 이 기능을 가진 시계들보다 약간 비싼 금액이라서 조금 특별한 기능들이 더 있는지 기대했었는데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기능들을 사용하는 방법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두 번 눌러보면 모두 다 알 수 있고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하지만 용두가 없기 때문에 시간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만 말씀드리면 왼쪽 상단 버튼을 A, 왼쪽 하단 버튼을 B, 오른쪽 하단 버튼을 C라고 하고 A 버튼을 길게 누르면 삑 소리와 함께 현재 지정된 도시명이 뜹니다. 이때 B 버튼을 누르면 시간 설정이 됩니다. 이후에 C 버튼으로 제가 원하는 시간을 조정하고 다시 A 버튼을 누르면 핸즈들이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시간을 맞추게 됩니다. 공식 설명으로는 배터리 수명은 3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고 개월당 플러스 마이너스 15초 정도의 오차를 보입니다. 저는 특별히 오차 조정을 하지는 않지만 간혹 휴대전화 시간과 다른 게 티가 나면 수정을 하는 정도입니다. 추가적으로 시계를 구매하고 커스텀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메탈 스트랩으로 줄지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케이스 전체를 메탈 케이스로 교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도 커스텀을 고민하는 중이라서 교체용 부품을 판매하는 사이트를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떠도는 썰로는 블랙과 실버 메탈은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 시계는 백화점을 기준으로 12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높은 인기 때문에 인터넷이나 중고로 사면 이보다 가격이 더 뛰는 것을 볼 수도 있는데, 이 시계는 한정판은 아니고 현재 이 모델을 포함한 여러 색상들이 꾸준히 재고가 들어오고 있고 갈수록 새로운 색상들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웃돈을 들여서까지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경우에는 백화점에서 제 번호로 재입고 메시지를 신청해 주셨고 재고가 들어왔으니 선착순으로 판매할 거라는 연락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게 매장마다 방식이 다른 건지 다른 매장에서는 이런 서비스가 없다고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시계 구매를 원하면 약간 발품을 팔아야 할 것 같습니다. 기본기에 충실하고 예쁜 디자인, 강력한 내구성 등으로 인기가 높은 건 이해할 수 있는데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출시 후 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구매하기가 힘든 정도의 시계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구매를 하고 나면 큰 만족감을 주지만 구매를 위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지샥의 신상 라인업 ga2100 일명 지알오크의 리뷰였습니다. 야외에서의 착용샷과 제 덩치와의 비교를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모던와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